바퀴 6바퀴 올리세요.
안녕하십니까, 바다포수 최태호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어청도 근해에 나왔습니다. 오늘 날씨 여건이 좋다고 해서 오늘 나와봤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노을 파도가 좀 심한 것 같고요. 이곳 먼바다까지 나올 그런 상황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선장님께서 지금 약간 좀 멀리 나오셨나 봐요. 그래서 먼바다에 나와서 제가 세팅을 하기도 전에 이미 우럭은 사이즈가 좋은 걸로 지금 몇 마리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오늘 제가 선택한 곳은 우럭 낚시입니다. 지금 어저께서부터 갑자기 지금 기온이 뚝 떨어진 관계로 낚시는 해봐야 되겠지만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굉장히 우럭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다른 때보다. 그래서 기대감을 잔뜩 가지고 나와봤으니까 한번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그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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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네 개, 네 개, 네 개.
우와!
야.
네 마리, 네 마리야! <laughs> 1타 4피. <laughs> 우와! 두 마리가 아니다. 한 마리인데 엄청 크다.
오케이.
우와. 이거 보이냐?
자, 똑같은 어떻게 계속 타니까 제가 들으라는 대로 들으세요. 8바퀴, 9바퀴, 6m. 골대 걸리면 흔들지 말고 줄 팽팽히 감아서 낚싯대 세워서 쭉 뽑으세요. 막 흔들면 고기 어디서 다 백입니다.
안 나와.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안 물어. 으이씨.
뭐가 문제일까? 뭐가 문제일까? 컨닝을 좀 해란가 봐. 뭐가 문제인지. 봉돌이 너무 무거운 걸 써서 그런가? 봉돌을 몇 호 써요? 100호 써요? 이거 똑같은데 그러네? 근데 왜 안 물지? 광어가 저기 뭐 물고 나왔어요, 지금? 그래요? 오징어? 미꾸라지 말고? 남들은 지금 뭐 광어를 잡았느니 막 우럭 사이즈 이런 걸 잡았느니 <laughs> 나는 한 마리도 못 하고 있어야지. 원래 또 한두 시간 타임이 있잖아요, 또 우리가. 기대해 보세요.
네, 우리 적응 타임이 있어요.
네, 타이밍 있어요, 우리가 또.
자, 들어갑니다.
자, 7바퀴를 감고 내려서 7바퀴를 감았어요. 우리가 이제 어초라고 그래요, 어초. 제가 침선 어초라고 그러는데 지금 계속 어초를 타고 있어요. 근데 뒤에서 막 우두두두 나왔는데 아직까지 한 마리도 못 잡고 이러고 있는데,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왜 안 나올까 하고. 아차, 왔다.
왔어요?
네, 한 마리. 한 마리. 히트, 히트, 히트. 아, 이거 일단 첫 수니까 물 주고 올려야 되겠죠? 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수니까.
몇 미터 거에서 묵어요, 지금?
지금 38m권 되는 것 같아요. 아, 힘 좋다.
사이즈 기대해도 될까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기대하지 마세요. 아, 우럭되겠습니다.
자, 우리 몇 미터 나왔어요?
네, 거의 다 올랐습니다. 자, 뭐야, 이거?
우와,
이게
야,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는 쌍거리인데 반갑지 않은 쌍거리네, 이거. 아, 일단은, 자,
자, 노래미는 방송하십시오. 금옥입니다.
놀래미는 방생하랍니다. 놀래미하고 우럭 한 마리, 놀래미 한 마리.
자, 이번에도 양쪽으로 해서 거의 다 왔어요.
자, 근데 가만히 보니까 우럭이 우락우락 해가지고 <laughs> 꼭 힘센 장사처럼 생겼네.
내고.
남자의 상징 아닌가 이게? 예? 그렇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30 넘겠는데요.
네, 남자의 상징처럼 보여요. 야, 이 정도만 돼도 사이즈 좋은 거 아니에요?
35.
자, 올리라고 빨리빨리 올리세요.
자,
이 고기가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고.
엄청 좋습니다. 예. 아이고, 아이고. 자, 놀래미. 이거 금어기라 방생해야 됩니다.
자, 첫수 했어요. 첫수 사이즈 좋은 걸로. 오늘 뭔가 좀 나올 것 같아요. 뭔가 좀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그 채비, 제가 이제 오늘 채비는 지금 전동릴을 쓰고 있는데요. 우리가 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합사 5호에다가 우리 기성채비를 갖고 왔어요. 기성채비 후기 28호, 아니 후기 24호, 후기 24호, 그 다음에 지선이 지금 한 50cm 정도 쓸 것 같아요.
자, 똑같이 8바퀴에서 9바퀴 6m 되는 겁니다.
40, 50cm요.
6m.
아, 얘기를 하면 우리 선장님이 자꾸 뭐라고 그래서 얘기를 못 하겠네. 일단은 낚시를 한 다음에 얘기하는 걸로.
가지채비 지금 두 개인가요?
네, 가지채비 지금 2단 이제 3단 쓰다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2단으로 바꿨어요.
네, 미끼는 오징어고.
예. 미끼는 이제 오징어, 물들인 오징어 빨간색, 뭐 빨간색이 잘 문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빨간색 물들인 오징어하고 일반 오징어하고 지금 2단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배가 정지해서 그 어초로 들어갈 때는 뒤로 물러가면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쪽으로 흐르면서. 그래서 항상 보면은 뒤쪽에서부터 입질이 딱 오면서 앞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지금요.
아니, 그러니까 앞에서부터 입질 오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선장님이 네, 그렇게 안 하는 거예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근데 배는 거의 뒤로 밀려가는, 뒤쪽으로 밀려가는 경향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선장님한테 잘 보여야 우리 먼저 어떻게 들어갈 수 있게 배를 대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선장님이 또
<laughs>
우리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요소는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네.
자, 올리세요. 물 지금 들물로 바뀌면서 입질이 좀 끊어지네. 올려볼게요.
괜찮네. 35.
자, 이것도 8m짜리입니다. 이것도 6m, 8바퀴에서 9바퀴. 자, 들어갑니다.
저쪽만 오네, 다.
뭐가?
여기도 오네?
자, 이제 들물이 바뀌었는데도 나옵니다. 자, 다 올리세요, 올려.
뭐가 문제일까요? 에?
사무장님. 오케이.
아, 이 상황 안 나오니까 좀 그러네.
그래, 우리만 지금, 예, 딴 데는 거의 대부분 잡는 것 같은데.
못 잡고 있어?
뭐가 문제일까요?
모르겠어요. 해봐야죠.
가지줄 조절을 했어요?
예, 조금. 이게 자꾸 엉켜가지고 엉키지 않게끔. 자, 나름대로 또 편법을 해봤어요.
오우. 이게 어초 진입하면 20초면은 승부가 나는 것 같아요.
예, 20초 정도 걸린 것 같아요. 20초?
20초, 30초 내에 안 나오면은,
예.
다음 기회에.
그런 것 같죠?
예.
예.
자, 근데 벌써 우리 15초 까먹었습니다.
<laughs>
예. 예, 또 줄이 또, <laughs>
예.
아이, 속상하네.
예. 그럴 거 없어요.
자, 들어가고 있대요.
이게 한 번 내릴 때 한 마리씩은 나와야 되는데, 그죠?
예.
근데 그게 안 되네.
그래도 지난번에 덜덜이 내릴 때마다 왠지 잡힐 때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는 그래도 내리면 한 30% 정도는, 예.
확률이. 근데 안 와. 지금 벌써 저쪽으로 왔는데, 소식이 왔는데, 내가 이 수심 조정을 잘못하고 있는 건가?
그러니까. 자, 이번 거가, 아하, 이제 거의 다 어초 벗어났을 것 같은데.
야, 전문가 다 되셨네, 이제. <laughs> 감독님 전문가 다 됐어, 이제. 지금 이번에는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 지금 거의.
이거
왔, 아니네. 바닥에 걸렸다, 바닥에. 나도 한 마리 한 거 알죠? 한 마리 걸린 거 알지?
걸려있다.
네, 일부러 태우는 거예요.
뭐야? 얘도 오고. 네? 우리 또 한 마리 더 탔어요?
이제 더 태우려고 지금 한 마리 걸렸는데, 태우려고 지금
걸려있는 친구는 얼마나?
사이즈가 작네요, 보니까.
아, 작아요?
네. 놀래미 아닌가 싶어요, 지금 또 이것도.
자, 어떻게 될까요? 아, 우럭이다. 네.
아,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나왔네.
야, 조피볼락.
조피볼락. <laughs> 전문 용어?
예, 전문 용어.
조피볼락 좋습니다.
조피볼락.
네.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사이즈가 너무.
좀 볼락 사이즈가 나왔어. 아,
예. 그래도 방생 사이즈는 아니나 다행이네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들어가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자, 물어봐라. 어허, 뒤 난리 났네. 뒤 난리 났어. 응?
또 왔다.
어처처처. 어처. 아이, 걸렸는데 들어가봤다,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씨. 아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거예요? 그럼요.
개우럭이, 개우럭. 아이, 놓치는 줄 알아. <laughs>
아, 이거.
놓치는 줄 알았어요. 어째 숨었다가 빼냈어. <laughs>
야, 50 이상 기대합니다. 50 이상.
누구하고 걸렸구나. 오, 좋다, 좋아.
아, 좋아. 일단 좋아.
좋다, 좋아.
45.
오, 오호.
45.
아, 바늘 하나는 떨어졌구나.
야.
오.
오, 크다.
야, 이거 몇 센치냐, 이거.
최소 45.
아유.
45에서 50 사이 될 거야.
거의 50이네, 50대네.
야,
어우.
야, 대박.
오.
야.
야, 이 정도면은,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우.
오, 오. 좋아.
자, 이제 감 잡으신 거죠?
예. 한 번 더 들어보고 싶네. <laughs> 야, 좋다. 좋다, 좋아. 이거 시장에 가면 지금 얼마짜리인지 알죠? 자연산.
모르죠, 저는.
저 정도 되면은 지금 키로 넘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고 시장에 가면 저만한 게 없다니까요. 자연산이 없어. 자, 다시 한번 도전하는 거. 저 정도 되는 거 앞으로 두 마리만 더 잡으면 돼. 두 마리만 잡으면.
좋습니다.
왔어, 왔어. 아이고, 바다가 박아버렸다, 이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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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버렸다, 이거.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어쩌, 좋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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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오, 좋다. 사이즈 좋고. 오, 오.
야, 감 잡았어.
<laughs>
감 잡았어.
좋다, 좋아.
오징어였어요? 미꾸라지였어요?
이번에 미꾸라지 먹었어요.
오징어.
이제 감 왔다니까.
어초에서 이제 바닥을 찍고 선장님이 지금 뭐 6m 5초면은 뭐 한 7바퀴 8바퀴 감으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선장님 말만 잘 따르면 되는 것 같아요. 선장님이 하는 대로 그대로 따라했어요. 그냥.
오케이.
으이차차차.
아우, 준수하네.
왔어, 왔어. 어청도 우럭도 좋네. 두 마리, 두 마리. 우와! 두 마리가 아니다. 한 마리인데 엄청 크다. 아이고, 놓칠 뻔했다. <laughs>
야. 어우. 어, 엄청나다. 어우.
오자. 부자지간에 낚시 다니다 보면 사모님이 아무 말 안 해요? 예?
같이도 와요.
같이도 와요?
예.
아, 사모님도 낚시 잘하시고요?
아, 저도 더 잘해요.
아, 더 잘해요?
예.
아빠하고 낚시 다니니까 어때, 기분이?
아, 좋죠. 옛날부터 같이 다녔는데.
아, 그래, 맨날 같이 다녀요?
옛날부터 같이 다녔, 어렸을 때, 그냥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같이 다녔어요.
아, 그래요?
예.
민물도 하고?
아니, 원래 민물이 주예요.
아, 그러셨. 아, 민물이 주예요? <laughs> 이제 생활낚시는 바다에 오시고?
예, 지금 작년부터 시작했어요.
그러셨구만요.
아, 이 바다는 바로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좋죠.
네. 아, 그 묘미 때문에 바다에 다니는 겁니다. 엄마도 기분 좋아요? 잡아가면은?
근데 엄마는 좀 귀찮아요. 물고기 가져가면.
아, 귀찮아요. <laughs> 그래도 내심으로는 이 엄마 생각은 그럴 거예요. 이게 부자지간에 낚시 가서 이게 호흡을 맞춘다는 거. 와서 또 대화도 많이 할 수 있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힐링 되잖아요.
예, 대화를 같이 이렇게 다닐 때 가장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집에서는 이렇게 어떤 깊이 있는 대화가 서로 되지 않습니다.
이
잘.
집에서는 입을 꼭 다물고 있구나.
그렇진 않아요.
<laughs> 야, 그래요?
자, 들어갑니다. 어초.
어초 들어갑니다 하면 긴장되네. <laughs> 이상하게 어초 들어갑니다 하면 긴장이 돼. 어? 이거 나오네? 나오는데 이거만 나와요. 아우, 사이즈 좋다. 어?
어디?
너무 높이 올렸나? 이상하게 여기 앞에만 나오네? 오, 쓰리거리, 쓰리거리.
아, 세 마리 다. 와.
뭐, 어떻게 된 거야?
사장님 대박이다.
쓰리거리 한번 찍어. 사장님, 쓰리거리 사장님.
사장님, 여기 triple! Triple, triple!
벌써 세 마리 다 들고.
근데 여기만 나오는 거야, 왜?
들어가.
어?
아, 그것도 안 했어.
잠깐만요. 오케이,
<laughs> 근데 여기는 안 나와, 왜? 희한하다.
쓰리거리. 와, 바로 옆인데 왜 안 나왔을까?
그러니까요. 오씨, 왜 안 나오는 거야, 옆인데. 쓰리거는 못할 망정, 응? 딴 거나 나와야지. 야, 저런 경우도 있구나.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보여줬으니까, 한번 가봐야. 이런 경우도 있다는 걸 보여줬어. 이제 올려? 몇 마리냐?
한 개, 오케이.
오, 쓰리거리, 쓰리거리. 오우,
쓰리거리 성공! 야,
쓰리거리, 쓰리거리. <laughs>
야, 어우, 쓰리거리. 오케이, 오케이.
이야, 이거 뭐냐, 뭐냐.
자, 자. 아, 쓰리거리.
진짜 좋다.
좋아.
<laughs>
좋아, 좋아.
아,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야,
어? 이런 재미가 있네.
어디, 어디. 야, 미쳤다. 저기는 육자가 나왔어요, 육자가.
육자?
예.
아이고, 씨, 좋아라.
야, 그래도 우리도 손맛은 뭐 육자 이상이었을 것 같은데요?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이거 뭐, 작은 사이즈가 너무 좋으니까. 아, 지금 이게, 여기 자리가, 고기가 있어, 지금 고기가.
아, 오케이, 오케이.
고기가 있어. 아. 일단 3피만 있어도 좋은 거예요, 효과가.
아, 아주.
아, 욕심내서 큰일 났어요, 자꾸.
야, 지금 바늘 4개짜리죠?
예.
아, 들어갑니다.
아이고, 또, 아이고, 이게, 아이고.
아, 이게 들어가자마자, 오케이, 오케이. 살리고, 살리고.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게 딱 튕기면서 또 쇼, 저기, 리액션 바이트가 또, 그렇지. 나오면서 리액션 바이트. 째깐게 건드린다. 오케이. 건드렸어, 건드렸어, 건드렸어.
에이, 작네, 작아, 너무.
째깐게 한 마리 건드리고, 오케이. 아이고, 뭐 작아도 이게 어딥니까.
아이고, 사이즈가 작아, 작아.
느낌이 틀리다니까. 사이즈가 확 틀려 그냥. 와, 오늘 진짜 이 정도만 해도 대박이다.
포수님은 지금 우럭 낚시가 몇 번째죠?
우럭낚시, 아, 이렇게 난 솔직히 먼 바다
네.
침선어초는 난 처음이에요 지금.
아,
내만에서 우럭낚시를 많이 했었는데 이건 처음이에요 지금.
네.
뭐 처음 치고 잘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네? 아이고, 가만. 파고들었다. 아씨, 또 놓칠 뻔했어. <laughs> 놓칠 뻔했어.
몇 마리 달려 있습니까, 지금? 오, 몇 마리, 네 마리.
와, 이거
와, 네 개 태웠다, 네 개.
어우.
뽀글이다, 뽀글이. 네 개, 네 개, 네 개.
우와!
야,
네 마리, 네 마리! <laughs> 1타 4피. <laughs> 아, 씨. 아. 예. 오, 씨.
아, 좋다.
1타 4피.
아.
와.
아, 내가 파이브 머니 하려고 그래요.
좀 태웠거든. 한 마리 물고 나서 좀 태웠더니 딱 나와버리네. 오케이? 야, 오늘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우럭 대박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대박. 그죠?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배에서 사거리는 유일하실 것 같아.
아, 오늘 내가 그랬잖아요. 야구로 얘기하면은 사이클링 히트. 어청도권 우럭이 사이즈 좋고 한번 이렇게 나오려면 엄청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저 시청자 여러분도 저 겨울 시즌에 우럭 낚시 한번 해보시려면은 좀 이렇게 오셔가지고 아주 손맛, 예? 눈맛, 그다음에 행복한 맛, 좀 두루두루 좀 맛 좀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 선장님 엄청 바쁘네 지금. 오늘 막 대박 쳤다고 그냥. 예?